일본의 노동자들이 올봄 단체 협약에서 평균 5.28%의 임금 인상률을 확보했습니다. 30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그래서 일본은행이 이르면 이번 주 또는 다음 달에 마이너스 금리에서 벗어날 것이란 전망이 늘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YCC 수익률 곡선 통제 정책도 이참에 폐기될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일본은행 마이너스 금리는 2016년 1월에 도입돼 전 세계에서 지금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YCC는 같은 해 9월에 나왔습니다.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일정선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마이너스 금리의 부작용을 막는 목적도 강했습니다. 물론 국채금리 상한제가 YCC의 본질입니다. 장기금리가 일정 수준 이상 오를 경우 중앙은행이 무제한으로 국채를 매입하는 것이죠. YCC의 원조는 2차 대전 당시 미국 연준이었습니다. 일본의 YCC가 굉장히 위험한 순간을 연출한 적도 있었습니다. 지난 2022년 가을 미국 금리가 폭발적으로 오르던 때 일본 국채 10년물 금리 상한선이 뚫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은행이 무제한 국채 매입에 나섰더니 엔화 가치가 추락했습니다. 만약 이번에 마이너스 금리와 YCC가 폐기된다면 일본 국채 금리는 자유롭게 오르고 엔화는 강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 10년 만기 국채 금리는 중앙은행 상한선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일본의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을 국채시장이 아직 확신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